미국 우체국이 이천이십오 년 들어 두 차례에 걸친 우편 요금 인상을 단행하며 운영 비용 상승에 대응하고 있습니다. 이는 세금 지원 없이 운영되는 유스피스의 재정난을 반영한 조치로 소비자와 기업의 부담을 더하고 있습니다. 먼저 칠월 십삼일부터 시행된 인상안은 일 등 우편 가격을 칠십삼 센트에서 칠십팔 센트로 오 센트 올렸습니다. 전체 우편 서비스 평균 인상률은 칠 점 사 퍼센트에 달하며 마케팅 우편과 패키지 서비스도 영향을 받았습니다. 유스피스는 이 변화가 우편물 양 감소와 인건비 상승을 상쇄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특히 Priority Mail과 유스피스 Ground Advantage 같은 배송 서비스가 타격을 입어 소상공인들의 물류 비용이 증가할 전망입니다. 이어 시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일까지 적용되는 홀리데이 시즌 임시 인상안도 발표됐습니다. Priority Mail, 유스피스 Ground Advantage, Parcel Select 등의 상업 패키지 가격이 평균 오에서 육 퍼센트 상승하며 존 일 다시 사 구간은 이 점 이오 달러 추가 부과됩니다. 이는 연말 쇼핑 시즌 수요 폭증에 따른 비용 관리 차원입니다. 우편규제위원회가 최종 승인할 예정이지만 이미 업계는 가격 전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이 인상으로 유스피스는 재정 안정화를 노리지만 아마존 업스 같은 민간 업체와의 경쟁이 치열해질 가능성이 큽니다. 소비자들은 온라인 할인이나 대체 배송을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. 유스피스는 세계 최저 수준의 요금을 강조하나 장기적으로 서비스 품질 저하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